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최정구단과 중국의 후웨펑 선수의 바둑입니다. 최정구단이 요렇게 지금 늘은 장면인데요. 자, 계속해서 이 백돌 두 점, 백돌 두 점을 거세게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눈먹자, 양눈먹자로 날랐는데요. 이 후웨펑 선수 이제 중국 갑조리가 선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정구단과는 이제 종종 종종 이렇게 가끔씩 이제 두고요. 또 신진서 구단과도 가끔씩 이제 두더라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의 한 칸을 띄웠고, 예, 아주 적극적으로 이제 공격을 합니다. 여기서 그냥 뭐 한 칸씩 이렇게 뛰면은 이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날일자로 이렇게 간 거는 이 백돌을 계속해서 이제 거세게 거세게 압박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흑이 요걸 젖히고요. 또 젖힐 때 이렇게 젖혀버리면은 백이 딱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일단 모양도 안 좋은데다가 이 급소 한 방이 이렇게 눈에 딱 들어오죠. 예, 그리고 나서 뭐 이쪽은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슬슬 침투하는 거 또는 사선으로 적당히 들어가는 거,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이제 후웨펑 선수가 예, 요 흑돌 두 점을 끊어서 이제 반격을 했고요. 차분하게 늘고 넘어갔다. 예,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고 나온 거는 오히려 이거는 이제 중앙 흑돌을 이제 역습을 하겠다 이건데요. 여기 나와 끊는 걸 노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 이제 젖히고 최정구단이 아주 예, 힘차게 힘차게 중앙으로 밀어갔다. 지금 뭐 이쪽을 이런 식으로 이제 받는 거는, 예, 이쪽을 하나 받는 거는 이제 백이 슬슬슬 민 다음에 여기 나 끊으면 이거 난리가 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먼저 밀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젖히고 최정구단 여기를 끊어버렸습니다. 지금 가장 무난하게 두는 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요. 뭐 이거 두면은 백도 이제 젖히고, 아니면은 그냥 쉽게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을 수도 있고요. 흑이 이거 두면은 이제 계속해서 나와 끊는 걸 노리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둔다든지, 아니면은 요런 걸 이제 먼저 하나 밀어두고 뭐 이렇게 이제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어쨌거나 최정 구단이 그래서 중앙을 끊어버렸습니다. 이 중앙을 끊어서 이제 백돌 6점, 통렬하게 이제 공격을 하겠다 이건데, 자, 그러니까 백이 단수를 치고요. 꽉 이었습니다. 뭐 지금 백의 입장에서 이쪽에서 단수 치는 거는 이거는 뭐 산다고 해도 진짜 생불여사죠, 이거는. 예, 이렇게 두면 어떻게든 뭐 살긴 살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이렇게 벽이 세워지면은 뭐 흑이 이 백돌 석점 뭐 대충 센터링 가면은 요것도 간신히 두 집 내고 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말 백의 입장에서 이제 견딜 수가 없는 거고, 자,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나오는 거죠. 2판 4판, 2판 4판, 0 4판, 예, 사느냐 죽느냐의 싸움이 됩니다. 지금 백이 이제 빈삼각으로 나와 끊었는데, 요거는 이제 보통 때는 이게, 예, 요렇게 끊는 게 맥점이긴 합니다만, 지금은 103으로 끊을 때 뭔가 백돌들이 자충이 걸려가지고, 자, 일단 끊으니까, 예, 최정 구단이 잡으러 갑니다. 자, 위로 늘었고요. 일단 후웨펑 선수도 계속해서, 예, 이거는 이제 수를 늘리겠다. 여기서 흑이 그냥 요렇게 두는 거는 뒤에서 이제 백이 수를 줄여서 이거는 비긴하게 되죠. 아무리 흑이 열심히 수를 줄여도 비긴하게 됩니다. 이게 비긴하게 되면은 요 끊고 있는 백돌 두 점, 예, 요 두 점 때문에 중앙의 흑돌들이 이제 부담스럽고요. 뭐 이런 데 이제 가면은 이거는 흑이 곤란합니다. 근데 최정 구단, 예, 요렇게 찝는 수, 요 찝는 수가 있는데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이게 뭐냐면은 계속해서 이제 백이 수를 줄여도, 예, 차분히 하나씩 수를 줄여도 요거는 백돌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헤딩슛을 한번 했고요. 맞고 올라오니까, 예, 붙여버립니다. 그냥 빈 삼각으로 두는 거는 뭐 단수 치고 그냥 쭉쭉 틀어 막아가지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요것도 뭐 그냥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예, 백의 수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초반에 이 백돌이 싹 잡혀버렸는데요. 이건 완전 후웨펑 선수가 소위 말해서 쫄딱 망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지금 한 수 차이로, 예, 다 잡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왔는데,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왜 이쪽에 다 선수니까 흑도 일단 다 잡으러 가겠다 이거예요. 근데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뭐 급할 이유가 없죠. 급할 이유가 없다 내가. 자, 그러니까 일단 백이 좌변을 최대한 챙깁니다. 최정 구단은 이제 이 백돌 석점에 대해서 이제 찝쩍 되기 시작하는데, 뭐 이걸 잡겠다는 게 아니라 적당히 이 백돌 석점을 공격하면서 중앙을 이제 정리를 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후웨펑 선수가 요렇게 하나 들여다봤는데, 지금 그냥 백이 이거 두는 거는 막 크게 이런 거 붙이고 아주 노골적으로 여기를 끊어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최정 구단이요. 또 상대가 최정 구단이니까. 그래서 지금 들여다본 수는 하나 이어달라 이건데, 예, 최정 구단이 이런 억지, 최정 구단에게 이런 억지가 통하진 않죠. 자, 아래쪽으로 이제 붙이고 단수를 칩니다. 요거는 이제 흑 보고 이렇게 받아달라 이건데요. 뭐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굳이, 예, 뭐 이 백돌을 더 이상 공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적당히 넘겨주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중앙이 어떻게 됩니까? 좀 시꺼매졌잖아요. 뭐 이런 거 하면 슬슬, 예, 이런 것만 이제 툭툭 잼만 날려도, 툭툭 잼만 날려도, 예, 중앙에 흑집이 진짜 이거는 꽤 짭짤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후웨펑 선수도 더 이상 참지를 못하고 이제 노림수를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귀에서 끊는 거는 단수를 치고요. 요거 두고 빠질 때 뭐 이런 식으로 늘어가지고 이거는 별게 없죠, 백이. 자, 그래서 이제 바깥쪽으로 끊어가지고 이 귀의 안쪽 흙을 공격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 백 두 점을 이제 잡을 수는 있는데, 백 두 점은 잡을 수는 있는데, 아이고, 젖히고 단수 치면은요, 뭐 요거는 백이 깔끔하게 살아버리게 되니까 뭐 별게 없다, 예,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입구자 두고 이렇게 젖혔는데, 자, 단수를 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걸 아셔야 되는데, 요거 이으면은 그냥 흑이 젖혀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고 끊어 잡으면은, 예, 뭐죠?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위에서 이렇게 단수를 친 건데, 만약에 흑이 받아준다고 하면 이쪽으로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이으면 있고요. 막으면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수 차이로 흑이 잡히게 되죠.
이쪽에서 뭐 끊는 건 따내고 끊어버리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요로 하나 한 점을 끊었고요. 예, 차분하게 차분하게 연결을 했다. 자, 단수 치니까 일단 단수 쳐서 여기서 이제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거는 이제 후웨펑 백에게도 뭔가 희망, 약간 희망적인 소식, 뭔가 변화가 일어나니까 바둑의 불리한 쪽에서 가장 안 좋은 것은 이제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그냥 차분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진짜 깝깝합니다. 자, 하지만 이제 변화를 일으켜서 뭔가 상대방을 조금이라도 이제 흔들기를 했다. 예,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입구자로 날라옵니다. 자, 일단 패를 들어가는데 지금 백이 이렇게 굴복했다가는 입구자를 둬서 요 백돌이 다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백이 따내고, 예, 붙여버립니다. 지금 최정 구단이 뭐 바둑이 나쁘다고 하면 귀에서 뭔가 수를 내려고 막 노력을 할 텐데 지금은 이거 붙인 거는 뭐 팻감이기도 하지만 수를 안 내겠다 이거죠. 그냥 조금만 이득 보고 처리하겠다. 그 뭐죠? 그러니까 초반에 이 잡은 백 대마가 뭐 완전 짭짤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 밀고 여기는 이제 백이 패가 뭐지? 패가 아닙니다. 중앙에서 어차피 집을 만드는 요렇게 둬가지고요. 이것까지 이제 교환을 하면은 어차피 살긴 하기 때문에 단지 102와 4 교환이 약간 악수이기 때문에 뭐 좀 더 버티는 건데 사실 큰 의미는 없죠. 따냈고, 자, 백이 또 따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정 구단이 밀었는데 요거는 오히려 팻감으로 흑이 사용을 하겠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됐는데 이제 바둑이 어느 정도, 예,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이제 개가를 한번 해보면은요. 흑집이 10집, 12, 17, 18, 19, 20, 22, 24, 26, 30, 33, 43, 53, 61 플러스 알파 6, 8, 10, 20, 30, 33, 40, 50, 55, 55, 8, 60. 집은 서로 비슷한데 이제 중앙에서 몇 집이 나느냐 이거예요. 중앙에서 이제 덤 정도가 나면은 흑이 이제 할만하다 이건데 지금 여기서 덤은, 예, 집이 꽤 많이 생길 것 같죠?
자, 그래서 이제 후웨펑 선수가 이제 어쨌든 틀어 막았고요. 예, 하나 이제 굴복을 시키고 들여다봅니다. 요 들여다본 거는 이제 요 나와 끊는 거, 나와 끊는 수를 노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밀고 또 차분하게 이제 깊숙이 깊숙하게 들어왔는데, 자, 흑이 날일자로 슬그머니, 예, 건너붙입니다. 계속해서 나가면은 밀고요. 또 중앙으로 아예 튼튼하게 지켜둡니다. 여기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은 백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 뭐 한 칸 뛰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예 중앙을 끊어버리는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흑은. 그러니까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뭐 부자 몸조심, 부자 몸조심이죠. 예, 뭐 굳이, 예, 어렵게 싸울 필요가 있느냐 이것입니다. 자, 찌르니까 단수 쳤고요. 계속해서 이제 꽉꽉, 예, 백돌 조입니다. 자, 또 차분하게 이어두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막으면 정말 큰일 나죠. 자, 이거 두면은 요렇게 이제 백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요걸 따내면 요렇게 이제 끊어가지고 흑이 끊을 때 패를 들어가는 게 있죠. 백은 이쪽에 흑수를 조이는 것이 다 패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패가 나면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여기서 약간 어떻게 보면 눈물겨운 후퇴다, 눈물겨운 후퇴를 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중앙이 어쨌든 빵 뚫려버렸습니다. 빵 뚫렸는데, 하지만 이제 최정 구단이 정확하게 최종 구단은 개가를 한 다음에, 예, 물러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톡 단수를 치니까 요거 단수 치는 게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뭐냐면은 백이 늘면은 흑이 한 번 더 밀겠다 이거죠. 이거 두면 날일자로 이렇게 가고요. 자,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백이 이쪽으로 따내는 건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이렇게 가는 거, 이거니까. 자, 이거 두고, 예, 백이 흑 한 점을 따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날일자로 이렇게 갔는데요. 그러니까 은근슬쩍, 은근슬쩍 이제 백이 건너붙입니다. 계속해서 찌르면 끊고 단수 치면 단수 쳐서 넘어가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흑이 젖히고 또 하나 단수 통 치는데, 요거를 백이 받으면은, 이걸 받으면은요, 뭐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 두면은 이거 두고 예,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줄이겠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돌이 걸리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견디지를 못하고 이제 후웨펑 선수가 이렇게 뒤에서 백을 끊었는데요. 치고 이렇게 돼서는 이 두 점이 살아나게 돼서는 여기서는 이제 승부가, 예, 최정 구단 쪽으로 확실하게, 예, 기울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 이제 선수권 내기를 슬금슬금 하니까, 예, 백집이 점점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이거 늘어버리니까 요 어디죠? 귀에 백도 이게 집이 진짜 쪼그라듭니다. 여기에서 뭐 이런 거 두는 거는 찌르고요. 이을 때 붙여가지고 난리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거 두니까 하나 찌르고, 예, 여기까지 되게 돼서는 이 중앙 흑집까지 백집은 다 쪼그라들 대로 들 대로 쪼그라들고요. 흑집은 이제 중앙에 짭짤하게 이게 뭐 아주 한 10집? 거의 뭐 20집, 짭짤하게 20집이 생겼어요. 20집은 짭짤한 게 아닌데. 그래서 이 바둑은, 예, 어쨌거나 최정 구단이 진짜 수읽기가 엄청나죠. 예, 여기서 이제 후웨펑 선수가 살짝 뭔가 무리를 하니까 바로, 예, 펀치, 예, 바로 역습에 들어가서 뭐 완벽한 수읽기, 최정의 완벽한 수읽기를 이 백돌이 이제 잡히게 되면서, 예, 이때 우세를 바탕으로 계속 최정 구단이 뭐 석점도 공격하고요. 요쪽도 이제 요쪽 전투에서도, 예, 점수 포인트를 따내면서 승기를 굳혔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래서 결국 이 바둑은 이제 끝까지, 예, 이렇게 둔 결과 최정 구단 이제 계속해서 물러나가지고, 예, 요거 이제 지킨 다음부터는 뭐 흑의 입장에서 너무 심하게 할 게 없죠. 그래서 결국 이 바둑은 흑이 흑 5집 반승, 최정 구단이 흑 5집 반승을 거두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